음,
근데
자체가. 와, 여기 염색을 안 하시. 길이는 많은 변화는 없습니다.
길이요?
예, 라인만 정리할 거예요. 길이 자체는 라인만.
라인하고 숱하고요.
응?
숱도 많이, 예, 치면서.
숱은 그러니까 이게 곱슬머리의 그거예요.
예.
곱슬머리에서 원래 숱을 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원래.
어, 그러지.
예. 숱이 근데 너무 많다.
네, 너무 많아요. 빠지는데도 그래.
아, 이게 숱을 치면 머리 자체가 가스러지거든요.
예, 그쵸.
예, 수세미 머리처럼.
예,
우리 직모 같은 경우에도 숱을 많이 치진 않는데,
예.
무거우세요? 머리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그럼 뭐. 근데 숱을 치게 되면 파마를 걸어 놓잖아. 그럼 끝이 가스라져.
예, 예. 아,
칙칙해져서. 그래서 안 이쁘지, 머리가. 얼굴 안 나오게 손님. 라인만 살짝. 부드러워요, 이게 자체가. 그러면 바로 C컬이 들어가요. 가볍게. 근데 허쉬컷은 진짜 보셨기 때문에 허쉬컷 얘기하셨구나. 대부분 손님들은 몰라요.
네. 아,
뭐 이렇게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자르려고 계속, 계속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시구나. 시켜줘요. 라인 쪽으로. 조금 더. 숱이 많으니까 죄송한데 뭐 이렇게 뭐 써는 게 딱 좋아요. 이 정도면.
거기가 머리 자르는 데가 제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누가 하는데?
그래서 제가, 예.
원장님, 나이 먹은 원장님?
그 저 석수동에 한, 한 60 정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뭐냐면 이제 저도 지금 미용한 지 29년 됐거든요.
네.
이제 저희 선배님들이죠, 다. 근데 선배님, 그치, 못 따라가지, 감성은.
네. 네. 거기도 평촌에서 자르고 제가 가서 한 거거든요, 아이돌을.
아, 그러시구나.
그런데도 손을 못 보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트렌드가 바뀌었잖아.
예.
트렌드가 바뀌면 그거를 따라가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평촌 가서 자르고 또 거기서 하니까 여기 오자 그러고 온 거지.
네. 그치. 와, 숱 진짜 많으시구나. 너무 많다, 숱이.
많이 빠진 거예요.
빠졌어요?
네, 엄청 많이 빠졌어요.
이렇게.
음,
얘는 안 움직인단 말이야.
음.
근데 아까는 여기 이 머리 자체가 여기까지 내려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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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 그게 허쉬가 아닌 거고, 그거는 레이어드인데 무거워. 그래서 길이의 변화를 약간 주는 거지. 숱을 막 치려고 하면 안 되고, 곱슬머리는 절대 숱 치면 안 돼요.
음, 아, 음, 음.
다르죠? 이 정도 잘라내고, 이번에는 조금만 안으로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들어와야 돼서 지금. 근데 지금 앞쪽은 머리숱이 없다.
앞에가 좀 많이 빠졌죠.
네, 없어요. 이거 왜 이렇게 없지?
많이 빠졌어요.
빠졌어요?
네. 앞에가 원래 머리가 많아.
머리 환기시키시고 돌리시면 안 돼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끌고 갈 거니까 기다려보세요.
어느 날 앞머리가 싹 빠져버려가지고 약간 그런 게 있었나 봐.
왜 스트레스 받으셨나?
아우, 앞머리가 너무 빠져버려.
앞에서.